아, 님들 그러니까 오늘 좀 생일이기도 하니까 시청 한번 해볼까? 님들 아이디 불러보세요.
님 불쌍해.
태그랑. 네, 구라였고요. 님들 이제 아이디 한번 부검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한테 존나 못한다고 한 우리 친구들 한번 랭크 어딘지 한번 보자. 새끼들 한번 봐야겠다. 현승이 남자친구 여고생 빵빵빵빵빵 골드2. 예. 200판을 하셨네요. 우리 현승이 남자친구 여고생님 200판에 골드2. 아니 이런 사람들이 지금 나한테 훈수를 두고 있었단 말이야? 아, 이거 1등 해야 되는디?
생일 축하합니다. 헤어밴드 빡빡이님. 그나저나 이어폰 뭐 쓰시는지 좀 알려주세요.
아, 스웨트 포카리님 1,000원 감사합니다. 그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고 빡빡이라고 그렇게 하시면 제가 알려드리고 싶지가 않죠.
아니 헤어밴드 빡빡이님 진짜 알려주세요. 급해요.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큰 돈을. 아, 근데 뭘 물어보셨죠? 뭘 물어보셨지? 나 기억이 안 나는데? 괜찮아요. 제가 좀 단기 기억 상실증이 있어가지고. 아, 이어폰 뭐냐고. 그럼 또 이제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고 그런 식으로 욕을 해버리면 제가 대답을 해드리기 싫잖아요. 자, 씨. <laughs> 여기까지가 장난이고. 내 거 뭐였지 근데? 님들 제 거 이어폰 아시는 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아니 밥쇼 그 맞아 밥쇼 밥쇼 어스예요. 밥쇼 어스. 웨이브 샤크님 10,000원을 이렇게 큰 돈을. 아우, 그대의 눈동자에 건배.
실버 비웃지마. 실버 5명이 F4Q 이길 수도 있어.
응 안돼. 응 실버 5명 모아가지고 VS나 이기고 와. 1핑님 찌님 레디 아닌가? 짜빔 다이아 구간인데 찐을 만나면 레전드지. 씨발 다이아라고? 야 다찌! 아! 심지어 얘는 다 딱 플래티넘? 레이나 다이아 1인데 다이아 1인데 레이나를 왜 해?
아니 여기 어디 구간이에요 형들?
나 다이아 2야.
어디 구간이긴 지금 내가 있는데 프로게이머 구간이지. 아니 내가 지금
아니 다이아가 왜 레디를 만나냐고요.
그건 내가 할 말이야.
그니까 아니.
아니
아니 레이나 이거 이길 수 있는 방법 단 한 가지밖에 없어. 너 빨리 나한테 그
아 그런 거 안 통해요. 오천이 형한테 많이 뺏겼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아이디 비밀번호를 부르라니까. 내가 네 아이디로 들어가게? 아니 씨발 뭔 다이아가 씨발 레이나를 하고 있어. 석가리 하나 오는 거? 어!
아니 왜 레디를 만나요 다이아인데. 버그네 이거.
그건 내가 할 말이라고.
아 진짜 이거.
그니까.
야, 아니 내 탓은 아니지. 아니 이거 다따기들이랑 만나니까 게임이 굴러가질 않네. 얘들아 걱정하지 마. 이번 판에 보여줄게.
이 형 총 어디 갔어?
너 갖고 있어, 갖고 있어, 너 갖고 있어.
아, 갖고 있구나. Nice? Nice?
오!
야, 셰리프만 써야겠는데.
하나 더, 하나. 얘들아 3kill 3kill 했어.
형 잡으면 돼. 걔 혼자야. 걔 혼자. 걔 혼자. 걔 혼자. 걔 혼자.
걔밖에 없어,
걔
얘들아!
걔밖에 없어.
혼자.
아니 씨발 얘들아? What?
아, 썰이 뭐야. 나 이겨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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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트야 제트야. 카츠 뻔해. 카츠.
힐 가능?
불가능. 야, 내 자리야! 나와! 꺼져!
뒤조심, 뒤조심, 뒤조심.
카츠. 다따기한테 궁 쓸 바에 내가 총알 한 발 쏴서 상대편 죽인다. 다따기는 살리기에도 아깝다 이 말입니다. 아니 그러네. 이거 라이엇 분들 이거 나 또 생일이라고 이거 몰카 준비했네.
형, 레디 어떻게 가?
아니 재미없어요. 이거 빨리 무효 처리해주세요.
레디 어떻게 가?
아 이런 거 필요 없대도. 나 이런 거 싫어해. 오 씨발. 아니 스카이야. 아니 뭐 김병만이야? 끔찍해라. 아니 1kill 10die 제트라니 씨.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되니?
아니 내 생일날 1kill 10die 제트라니. 어떻게 안 되나? 오! 오? 다이아 설담? 제트님 다이아 구간에서 님이 설담이잖아요. 다이아 구간에 설! <laughs> 아유 진짜 설담은 씨부레 다이아 구간에 손오천이구만. 레이나야 근데 혹시 생일 선물 한번 큰 거 안 될까? 너가 다이아 구간에 텐즈라고 난 들었어. 씨발 텐즈는 무슨 또 손오천이 있네. 씨발 손오천이 두 명이야 게임에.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데. 얘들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니 씨발, 아니 세 명이서 씨발 뭐 들어갔다 나왔다 개 지랄을 하네. 그러면 지금이야! 와!
어떻게?
아, 딱콩님 10,000원 감사합니다. 이런 개씨발놈들의 플레이를 보면서 10,000원을 감사합니다.
기대했다. 가보자. 가보자.
얘들아, 게임 이제 이기는 방법 알았다. 그 우리 서로 이제 망치로 우리 서로의 머리를 부순 다음에 그 이번 판 했던 기억을 없애는 거야. 그리고 다음 게임 가서 이기자. 어떤데?
아, 괜찮네.
기억 소거해버리자. 우리는 만나지 않았던 거야, 얘들아. 뭔 말인지 알겠지?
침착한 척은 심장이
역전의 발판이 시작되는 거야. 나견이 형, 나보다
아니
낙연이 형이 사줄 거야.
아랜데?
제트야, 너 다 뒤질래? 아니 이거 한마디도 없다가 갑자기 이제 킬 좀 먹었다고 말하는 거 보소? 이거 완전 씨발 기회주의자 새끼 아니야 이거. 거기 짜져 있어 그냥.
아, 알았어.
이거야 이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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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 명 남았습니다.
씨발.
오, 저
아니 저 새끼 텐즈 아니야?
뻘?
오, 야 씨발. 아니 제트야, 너도 좀 상대 제트처럼 해봐.
아니 씨발 저 사람 레전드잖아.
아, 상대 제트 텐즈인 줄 알았어. 에?
근데 낙연이 형, 형 무슨 다이아 구간에서 오버돼.
아 씨발, 다이아 새끼들이랑 게임을 하려니까 굴러가질 않네 진짜로.
진짜 로우큐에서 형 그럴 거야?
아, 닉네임 바꿔야겠다. 로우큐 못하는 사람으로.
이거 좀.
우리 로우큐는 다 생각이 있었구나. 아! 그래 잡았어, 그래 잡았어. 제발 제트야, 제트야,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다이아의 텐즈라는 걸 너가 증명해. 다이아의 텐즈. 그렇지.
와! 역전의 발판이다, 역전의 발판!
좋았어.
역전의 발판이 시작되는 거야.
아니 이 새끼 뭐 매크로야? 씨발, 역전의 발판 하는 말이 그거밖에 없어.
에피나 형, 내가 총 사줄게.
야 기회주의자 좀 잘 좀 해봐.
형보다 위잖아 그래도.
야 머니게임 참가자 7번 잘 좀 해봐. 그런 건 없어요. 카츠 카츠.
오케이. 역전의 발판이 시작되는 거야.
오, 역전의 발판!
이거지.
역전의 발판이 시작되는 거야.
Adiós. 도망가 있어.
아니 좀 빠져서 해야 될 거 아니야, 형.
카츠.
미드돌 미드돌.
야 카츠.
피바 피야.
도와줘! 좀 도와줘! 살려줘!
이게 누구야?
우와! 우와, mid last mid.
야 미드였어.
피반, 피반, 피반.
피백 딱.
My ball my ball my ball my ball my ball my ball. 야 뒤로 가있어 뒤로 가있어 뒤로 가있어 뒤로 가있어. 형이 처리할게. 스카이야 네 앞에 네 앞에. 나대지 마 제발. 짜져 있어. 부탁이야.
핑 빠져 핑. 오!
오!
역전의 발판이 시작되는 거야.
제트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1kill만 하자. 너가 다 따기에 텐즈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역전의 발판이 시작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 새끼 발로란트에서 만든 중급봇 아니야? 아 캐슬님 잠깐만요. 제가 좀 급하거든요. 아 하지만 또 아 17,000원 감사합니다. 예. 아 이렇게 두 배로 아 감사합니다. 일어나고. 아니야 설대위 설대위.
아니, 씨발, 이걸 왜 안 봐줘? 야, 야, 야! 설대, 씨발!
한 명 남았습니다.
아유, 개판이네, 개판이 아주 그냥.
아니 씨발.
공격팀 승리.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아니 리액션 하고 오니까 게임이 끝나 있네. 아니 씨발. 아니 리액션 하고 오니까 게임이 끝나 있네 씨발. 아니.